Bahnhof, Hauptbahnhof Markt에 있는 프라우엔 키르헤, 즉 성모교회입니다. 매우 화려하게 보입니다. 십사 세기에 원래는 왕가 전용 성당으로 지어졌으나 현재는 루터교회로 바뀌어 있습니다. 프라우엔 키르헤입니다. 아름다운 분수란 뜻의 쉔넨브루넨 분수탑입니다. 황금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. 여기에 황금으로 된 열쇠 고리를 굴리면 소원을 이루어진다고 우리 사모님 지금 열심히 갔습니다. 저 열심히 돌리고 있습니다. 무슨 소원을 비는지 모르겠어요. 쉔넨브루넨 밑에는 선제후들의 모습이 조각되어 있습니다. 제가 지금까지 본 분수의 조각 중에서는 가장 아름다운 아름다운 조각상 같이 보입니다. 이 아이 매달려서 흔들어대니까 물이 나오네요. 프라우엔 교회 앞에 펼쳐진 중앙역 시장입니다. 지금은 오후가 돼서 다 파장하고요. 몇몇 과일 가게만 남아 있습니다. 참 아름다운 모습입니다.
프라우엔 교회 내부 촬영 중입니다. 왕가의 성당답게 고딕 양식으로 아름답게 꾸며져 있고요. 오른쪽에는 아주 멋진 파이프 오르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